네, 주식이 궁금할 때는 SBS Biz 앱에서 실시간 시청이 가능합니다. SBS Biz 앱을 다운받으셔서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의 셧다운 여파로 9월에 고용보고서가 뒤늦게 발표가 됐습니다. 예상보다 2배가 넘는 좋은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요. 이걸 좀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까요?
9월 미국 고용보고서는 비농업 일자리가 11만 9천 개 증가를 하면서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는데요. 자, 그런데 실업률은 4.3%에서 4.4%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자, 노동시장에 더 많은 구직자가 유입이 되면서 실업자가 늘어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주요 고용 증가 업종은 방어적 성향이 강한 서비스업이었고요. 자, 연방정부 고용은 셧다운 영향으로 인해서 계속 감소를 했습니다. 자, 보고서가 정부 셧다운 때문에 한 달 이상 지연이 되면서 현재 상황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고용 증가 둔화 조짐 속에서 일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실업률 상승과 고용 둔화가 함께 나타난 점은 노동시장의 긴장을 완전한 해소로 볼 수 없겠고요. 9월 고용보고서는 연준의 금리 정책 판단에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연준의 셈법이 굉장히 복잡해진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번 고용 보고서는 12월 금리 인하 결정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예상보다 좀 좋게 나온 상황인데 금리 인하 가능성 좀 약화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말씀하신 대로 이 고용 지표가 좀 양호하게 나오면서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은 다소 좀 약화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시장은 오히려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이 한마디에 좀 크게, 크게 좀 반응을 했습니다. 윌리엄스 총재가 단기 인하 여지가 좀 있다라고 좀 언급을 하자 이제 12월 25bp 이제 인하 확률이 하루 만에 이 40%에서 70%로 좀 급등을 했거든요. 이 발언 직후 바로 수급이 좀 붙으면서 시장 전체가 좀 살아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이번 고용 지표가 이제 셧다운 이후 처음 공개된 만큼 이 노동시장 신호가 좀 엇갈리고 있다는 점은 여전히 좀 부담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일자리 증가세는 유지되지만 이 실업률이 4.4%로 좀 높아지면서 연준이 판단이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결국 다음 달 10일 기준금리 결정 전까지 이 혼재된 고용 흐름 속에서 이제 연준이 어느 쪽에 무게를 둘지가 좀 시장 방향을 가를 변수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주식시장에 금리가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크다 보니까 12월 금리 인하 여부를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시장 흐름 관련해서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더 많은 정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한편 AI 거품론을 두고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실적이 꽤 좋게 나왔고 주가도 괜찮았는데 바로 다음날 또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시장이 좀 굉장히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뒤통수가 얼얼한 시장이었죠. 자, 많은 기대가 있었던 장세였었는데 하루아침에 배신감이 드는 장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자, 우선 엔비디아는 3분기 매출이 570억 달러, 전년 대비 60% 이상 증가를 하면서 역대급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AI 칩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덕분에 데이터 센터 매출이 크게 성장을 했고요. 4분기 역시 650억 달러 수준의 강한 전망을 제시를 했습니다. 하지만 파티에 찬물을 끼얹듯이 미국의 연준 리사 쿡 이사가 AI 기술주 중심의 좀 자산 가격이 고평가되어 있다며 조정 위험이 커졌다고 언급을 하였는데요. 자, 시장이 단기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거품 논란은 여전히 남아있는 걸 포함한다면 전체적인 좀 변동성은 앞으로 계속 연출될 것이라 보여지고요. 리사 쿡 이사는 2008년도 금융위기급이 아니라는 것을 말했다는 것을 봤었을 때 전체적인 시장 변동성은 앞으로 12월에서는 긍정적으로 줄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이렇게 투자자들이 엔비디아의 실적을 좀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우리나라 주가와도 좀 직결이 되기 때문일 텐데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역시 엔비디아와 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좀 엔비디아 영향을 이렇게 많이 받을까요?
네, 지금 일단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이제 엔비디아와의 이제 주가 흐름이 좀 거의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앞으로는 이 구조가 조금 달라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현재 AI 칩 시장이 지금은 이제 엔비디아 중심으로 좀 돌아가고 있지만 이제는 뭐 구글, 뭐 애플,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AI 칩을 직접 이제 설계, 뭐 생산하는 방향으로 좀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엔비디아 의존도는 점점 좀 낮아지고 이제 대신 이들의 칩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HBM 수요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중심으로 더 폭넓게 좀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AI 칩의 주도권은 분산되더라도 이 고성능 메모리 수요는 오히려 좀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이 SK하이닉스는 이제 엔비디아와의 이 별개로도 이제 성장 모멘텀을 계속 좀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엔비디아 실적에 따라 심리적 영향은 좀 줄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이 HBM 공급처 다변화와 이 AI 수요 확산이 좀 두 기업의 주가를 좀 뒷받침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한편 삼성전자가 올해 1분기 SK하이닉스에게 디램 왕자 자리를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1위 자리를 되찾아왔다고 하던데요. 어떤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2025년 3분기 글로벌 디램 시장에서 매출 기준 1위를 다시 기록했는데요.
네.
자, 삼성전자의 3분기 디램 매출은 전분기 대비 29% 증가한 약 139억 달러로 시장 점유율도 34%까지 확대를 하면서 SK하이닉스를 소폭 앞섰습니다. 자, SK하이닉스는 약 137억 달러로 점유율 34%로 2위를 기록을 하였는데요.
SK하이닉스는 올해 1분기 HBM 호황에 힘입어 한때 1위를 차지했지만 삼성전자가 HBM 공급 확대와 범용 디램 가격 상승의 수혜를 받으면서 다시 선두를 되찾은 상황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두 회사 점유율 격차가 매우 근소할 만큼 경쟁이 치열하며 삼성전자의 이번 3분기 실적 회복은 메모리 업황 반등과 슈퍼사이클 흐름과 맞물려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삼성전자가 HBM 범용 디램 수요 증가를 기반으로 3분기 디램 시장 1위를 탈환했고 SK하이닉스도 높은 점유율로 1위 싸움을 이어가는 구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디램에 이어서 낸드 플래시 시장 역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전반에 좀 슈퍼사이클로 이어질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네, 이 삼성전자의 이제 D램 1위 탈환은 이제 단순한 순위 변화가 아니라 이 메모리 업황 전반에 이 낙수 효과를 가져오는 신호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이 5세대 이 HBM3 양산에 좀 성공을 하면서 엔비디아 공급망에 합류한 것이 좀 결정적인 좀 계기가 되었죠. 아직 HBM 분야에서는 여전히 좀 SK하이닉스가 좀 한 발 앞서고 있는 건 맞지만 이 삼성도 기술 개선과 이 생산 안정화를 통해서 충분히 추격 모멘텀은 확보한 상황입니다. 글로벌 메모리 시장 전체 규모를 보면 이제 3분기 D램은 이제 400억 달러로 이제 전분기 대비 24.7% 좀 증가를 했고요. 낸드 시장은 16.8% 늘어난 이 184억 달러로 좀 집계가 되었습니다. AI용 이제 HBM 생산이 늘면서 이 범용 D램 공급이 좀 줄어듦에 따라 이 서버, 뭐 PC, 이 모바일용 메모리 가격까지 좀 일제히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 AI 확산이 이 고부가 메모리뿐만이 아니라 범용 제품 가격까지 끌어올리는 구조를 좀 만들고 있고, 이런 흐름이 이어진다면 2025년 D램은 물론 이제 낸드 플래시까지 좀 회복세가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1위 탈환은 이제 AI 시대의 메모리의 이 슈퍼사이클의 본격적인 시작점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편 내년, 이르면 올해 말에 엔비디아의 차세대 GPU 루빈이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이 루빈에 HBM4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HBM4를 개발할 수 있는 회사가 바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두 회사뿐이라고 하는데요. 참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보유한 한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좋은 이슈이죠. 자, 내년에 등장할 차세대 GPU 루빈에는 차세대 규격인 HBM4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HBM4 공급에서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핵심 공급사로 꼽히는데요. 자, SK 이제 엔비디아와 대량 공급을 협상을 진행 중에 있어서 삼성전자 역시 HBM4 샘플을 엔비디아에 제공하고 공급 준비를 마쳤지만 본격적인 협상은 아직 초기 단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업계에서는 SK하이닉스가 뭐 기술 일정 측면에서는 한 발 앞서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삼성전자가 10나노 1C 공정을 적용한 고성능 HBM4로 추격하고 있는 구조라서 SK하이닉스도 바짝 뒤쫓아오는 삼성 때문에 경쟁 시너지가 불붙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렇게 신제품 개발도 치열하지만 늘어나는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이 생산 능력 강화에도 힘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이제 폭발적인 AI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서 이 capa 확대에 좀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먼저 이 삼성전자는 현재 이 평택 캠퍼스를 좀 중심으로 해서 HBM3 양산 라인을 빠르게 좀 늘리고 있고요. 내년부터는 이 1C D램, 즉 차세대 미세공정 제품의 이 생산 비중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특히 2026년까지 월 20만 장 규모의 신규 라인을 이제 구축해서 전체 D램 생산의 3분의 1 이상을 이제 차세대 제품으로 좀 전환하겠다라는 전략이에요. SK하이닉스 역시 이제 청주에 있는 M15X 라인에서 이제 HBM 전용 생산 라인을 공격적으로 좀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2026년까지는 현재보다 약 한 8배 이상 이제 생산 규모를 늘리겠다라는 계획을 좀 세워두었죠. 결국 두 회사 모두 따지고 보면은 이 AI 반도체 수요 폭증에 좀 대응하기 위해서 공격적인 설비 투자에 좀 나서고 있고, 이게 앞으로의 메모리 업황 전체를 끌어올릴 이 핵심 동력으로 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HBM이 계속해서 나날이 진화를 하고 있는데요. HBM이 세밀하게 설계가 될수록 반도체 소부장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반도체 소부장에 좀 주목을 해야 될 시점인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자, 반도체 소부장이 더 중요해지는 이유는 HBM4 같은 고성능 메모리가 소재 부품 장비의 품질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네.
자, 메모리를 더 촘촘하게 쌓고 더 빠르게 움직이게 만들수록 열관리, 신호 품질, 미세 결함 제어 같은 부분에서 높은 기술력이 요구되거든요. 자, 이를 해결하려면 정밀한 장비와 고급 소재, 안정적인 부품이 필수이겠습니다. 자, 또한 AI 초고성능 컴퓨팅 수요가 빠르게 늘면서 메모리 속도와 용량이 시스템 성능을 결정하는 시대가 도래됐는데요. 하지만 이런 성능 향상은 설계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재료, 기술 부품, 생산 장비의 발전함이 함께 이루어져야 성장이 가능한 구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패키징 기술, 기판 기술, 냉각 솔루션 등도 모두 소부장 범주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반도체 산업에서의 소부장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앞으로 경쟁력의 핵심 요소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 자, 이렇게 반도체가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지만 AI 거품론이 고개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내년 그리고 남은 연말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저는 일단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좀 했잖아요.
네.
여기서 저는 봤을 때 거품론은 좀 지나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적이 일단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면서 AI 산업이 명확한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점이 좀 확인이 됐거든요. AI 서버와 데이터 센터 투자가 꾸준히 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이 HBM과 이 D램 중심으로 실적 회복 흐름이 좀 뚜렷한 상황입니다.
특히 내년에는 이제 블랙웰, 루빈 등 이제 차세대 GPU 출하가 좀 본격화되면서 이 관련 메모리 수요가 지금보다 더욱더 빠르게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좀 앞서 얘기 드렸듯이 이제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구글, 뭐 애플 등의 주요 빅테크 기업들도 이제 자체 AI 칩 생산을 본격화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이 이어질수록 이 글로벌 반도체 수요는 더욱더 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미국과 이제 유럽의 데이터 센터 증설 그리고 이 각국의 sovereign AI 투자까지 좀 이어지고 있어서 결국에 이 반도체 산업의 이 수요 기반이 구조적으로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올 연말에는 실적 기대감이 주가에 좀 반영이 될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고 이제 내년엔 AI 인프라 확장과 함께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본격화가 지속이 되는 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주식시장이 나에게 기회일지 아닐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더 다양한 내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번에는 반도체에서 주목해볼 만한 top3 종목을 알아볼 시간인데요. 이세종 자문형님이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3위부터 바로 만나볼까요?
네, 반도체 top3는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HBM용 TC 본드 장비가 기술력과 경쟁력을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추세이거든요. HBM3 시장에서 약 90%에 달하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미국의 삼성전자를 불리는 마이크론 등 주요 글로벌 메모리 업체에 공급이 되고 있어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하고 있고요. 자, SK하이닉스로 차세대 HBM4 장비 발주를 준비하면서 한미반도체 장비 수요는 앞으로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네.
자, 이런 상황은 매출과 수익성 확대에 중요한 촉매대가 될 전망이고요. 또한 글로벌 IT 경기 회복과 AI 반도체 고성능화 흐름이 맞물리면 반도체 장비 수요가 전반적으로 확대되는 시기인 만큼 한미반도체의 독보적인 장비 경쟁력은 강력한 성장 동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술력 검증, 안정적 고객사 확보, 재무 건전성 등 여러 요소가 함께 작용을 하면서 기업 가치 상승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요. 종합적으로 볼 때 한미반도체는 업황 기술 트렌드의 수혜를 동시에 받는 위치에 있어서 주가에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겠습니다.
네, 반도체주 top3는 한미 반도체였는데요. 2위는 또 어떤 기업일지 궁금해집니다. top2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반도체주 top2는 바로 네오셈입니다. 자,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회사로 SSD 테스트 장비와 메모리 검사 장비 분야에서 꾸준히 기술력을 인정받아온 기업입니다. 자, 최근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면서 네오셈도 새 제품을 공개를 했는데요. 자, 내년 1분기 안에 신규 SSD 장비와 CXL 검사 장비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자, 이 신제품들이 제대로 시장에 공급이 되면 회사가 최대 실적을 새로 쓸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되는 상황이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장비 중에 이제 CXL이라는 장비거든요.
네.
CXL이 뭔지 시청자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면은 CXL은 CPU와 GPU 메모리를 초고속 도로로 연결해주는 새로운 기술입니다. 자, 기존에는 데이터가 이동하는 길이 좁아져서 병목 현상이 좀 심했었는데 CXL은 고속도로처럼 넓고 빠르게 연결을 해주면서 AI 서버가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자, AI가 커질수록 데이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CXL은 앞으로 메모리 산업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고 있겠습니다. 자, 네오셈은 이 CXL 기술을 검사하는 장비를 주요 메모리 업체의 공급망을 다변화시키려고 하는 상황이고 CXL 2.0 장비를 이미 납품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CXL 3.0 시대에 맞는 신제품도 준비 중에 있어서 AI 서버와 데이터 센터 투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만큼 이 분야의 장비 수요는 앞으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네, 자, top 2는 네오셈이었습니다. 이제 대망의 top 1을 알아볼 시간인데요. 이세종 자문역의 마스터 픽 함께 보시죠. 네, top 1의 종목명은 아쉽게도 방송에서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오직 카카오톡 채널에서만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종목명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분석 리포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스터픽의 힌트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간략하게 힌트를 먼저 드리면요. 삼성전자에 실제로 반도체 검사 장비를 납품한 회사로 기존 구식 장비보다 훨씬 더 많은 칩을 검사할 수 있는 장비를 공급하면서 반도체 기업들 중에 가장 크게 주목을 받았었던 종목이었습니다.
네, 자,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는 회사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회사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자, 이 기업을 top 1으로 이제 선정한 이유는 자, 디램의 마지막 품질 단계를 책임지는 CLT라는 핵심 장비를 대량 공급한 이력이 있습니다. 자, 반도체 기업들 중 앞서 설명드렸듯이 굉장히 좀 크게 주목을 받았던 적이 있었고요. 자, 일반 장비가 500개 정도의 칩을 검사를 했다면 동사가 가진 CLT라는 기술은 10,000개 이상을 동시에 검사를 합니다. 자, 또 공정 전체의 수율을 높여주는 장비라서 고객사 입장에서는 이제는 필수로 바꿔야 되는 장비로 평가받고 있고요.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기존 장비 대신 이 기업 검사 장비를 택한 이유겠죠. 자, CXL 기술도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요즘 AI 서버가 엄청 늘어나면서 HBM만으로는 메모리 확장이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HBM은 빠르고 좋지만 너무 비싸고 많이 붙이는 데에도 한계가 있거든요. 자, CXL은 AI 서버가 메모리를 필요할 때 무한대로 끌어쓰게 만들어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글로벌 AI 업체들이 CXL이라는 차세대 확장 메모리 기술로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HBM, D램, 또 CXL을 모두 아우르는 테스트 공정을 담당한다는 점에서 AI 시대가 갈수록 이 기업의 장비 가치가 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세종 자문형이 직접 픽한 top 1의 종목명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마스터픽의 종목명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하시면서 차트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을 정리한 기초 전자책도 채널에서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